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20년 9월 네, 배합 처음 한번 뽑아볼 건데요. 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전설급 합성 5회 가보죠. 새로운 배합이긴 한데 너무 옛날 종이죠. 스노우크랙. 새로운 배합이긴 한데 이것도 SVD 저격총이 지금 있는 상태죠. 그 상태에서 최고 좋은 총이 있는 상태에서 그 아랫단계 Dsr 서른색이 나왔네요. 네, 이것도 있는 거고, 제가 원한 건 흑요석 암호 도색이죠. 그 외에는 레드 도트 소장판이라던가 레드 도트 서른색을 원하는데, 아니면 레드 도트 렌이라던가요. 그 정도도 아직 안 나왔네요. 뭐 어쩔 수 없네요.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해주세요. 감사합니다.